천장도 물이 샌 흔적이 있긴 한데 와, 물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흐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탑층이어가지고, 그리고 어, 이거는 문이 없네? 신기하네. 문이 없어요. 창문이 열려 있었는데 비가 왔을 때 다 부딪혀가지고 여기는 젖어가지고 곰팡이가 쓴 것 같고. 네, 안녕하세요. 손가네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지난달 이십육일 날 HUG 대항력 포기 물건 경매 낙찰을 하나 받았죠. 그래서 그거를 어, 수요일 날 잔금 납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어, 불이 나게 비번을 전달받아가지고 어, 실내를 확인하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 도시보증공사에서 현관 비번을 받을 때 어, 여러분들이 유의해야 될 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평수는 열두 평 내외 그렇게 되는데 제가 보니까 신발장이나 기본적인 인테리어는 했어요. 근데 뭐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이런데 몰딩 필름 시공하고 신발장 새로 하고, 그리고 욕실 이렇게 타일이나 이런 거 다 덧방하고, 그리고 도배장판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문 교체하고, 그리고 싱크대도 이거는 필름만 그냥 붙여놓은 거지 기존에 있는 거 그냥 활용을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임차를 맞춰놓고 역전세가 나가지고 이렇게 경매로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전등도 이렇게 다 교체가 되어 있네요. 천장도 물이 샌 흔적이 있긴 한데 이거는 나중에 옥상에 한번 올라가 봐서 상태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